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대법원에서 충격적인 판결이 나왔습니다. 바로 계약갱신청구권 거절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것 때문에 대혼란이 예상됩니다. 영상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12월 26일 멤버십 영상에서요, 겨울 비수기에 등장한 괜찮은 급급매를 소개했습니다. 정말 수도권에 괜찮은 거 박박 긁어 모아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6억에서 13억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매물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주 3회 멤버십 영상은요, 내 집 마련과 투자의 모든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충격적인 판결을 했습니다. 실거주 목적으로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을 거절할 경우에 그 증명 책임, 이것을 왜 거절했는지 증명 책임이 임대인에 있다고 판결을 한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어떤 상황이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2019년 3월에 서초구 아파트 전세계약을 했대요. 보증금 6억 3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1년 9개월 뒤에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이 계약갱신청구권 사용을 통지했어요. 그랬더니 임대인이, 야, 나 들어가 살아야 되니까 계약갱신청구권 사용 못합니다. 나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임차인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임대인이 들어올 사람이 아닌데 왜 실거주 이유로 거절을 했을까? 못 믿겠다. 그랬더니 임대인은 아파트 인도 청구 소송을 냈던 겁니다. 자, 거기서 1심과 2심은요, 임대인이 이겼어요. 근데 3심에서 이제 법원이 임차인 손을 들어주면서 원심 파기가 나면서 2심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자, 왜 판결이 달라졌을까요? 먼저 1심, 2심 재판부는요, 임대인이 거주할 의사가 없다는 특별한 사정이 드러난 경우가 아니면 갱신 거절은 적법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야, 임대인이 어떻게 들어가 살 걸 입증할 거냐? 이 입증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임대인의 거절은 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반면에 대법원은 달랐어요. 실거주 증명 책임 소재는 임대인한테 있다는 것, 특히 임대인의 계약갱신 거절 의사 표명만으로 이것이 인정되는 게 아니라고 본 거예요. 통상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사정이 인정되어야 된다. 그것을 임차인, 계약갱신 거절을 당한 임차인한테 인정받아야 된다고 표시를 한 거죠. 대법원은 임대인의 사정을 왜 수긍할 수 없었을까요? 먼저 최초 갱신 거절 때는요, 본인이 직접 들어가 산다고 이야기를 했다가 소송이 진행되면서 부모님이 거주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자, 근데 바뀌었잖아요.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따른 합리적 설명이 없더라. 뭐 어떤 설명을 내놔야 되냐? 뭐 기존 아파트를 처분할 때 정말 싸게 내놔서 진짜 입주할 것처럼 보였다든가, 또는 뭐 이사를 준비한다든가 이런 과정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자, 이것은 중대한 변화를 가져올 판결입니다. 현재까지 계약갱신청구권 거절 과정을 보면요. 먼저 갱신권을 거절을 합니다. 그러면 세입자가 꼼짝없이 이사를 해야 되는 게 현실이에요. 그 다음에 세입자가 이사를 간 다음에 뭔가 낌새가 이상해서 전입세대 열람을 띄워봤더니 이 사람이 허위로 내보낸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민사소송을 통해서 보상을 받아야 됩니다. 문제는 임대인의 허위 거절을 사전에 확인할 수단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이사한 이후에 허위 거절을 확인할 수 있으며 소송을 통해서 받아야 되는데 이게 또 법의 장벽이 높잖아요. 그리고 이 민사소송을 받아낸다 하더라도 솔직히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집값이 오를 때 처분하는 것 또는 더 높은 수준의 전세계약을 체결하는 게 보상금보다 더 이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허위 거절이 굉장히 만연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법원 판결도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뭐 2,800만 원 배상해라. 어떤 사람은 야 정말 급한 사정으로 이제 팔았기 때문에 이것은 보상금을 줄 필요가 없다. 다 다르다는 겁니다. 앞으로 계약갱신 거절 과정은요, 이렇게 될 겁니다. 먼저 임대인이 계약갱신청구권 사용을 거절하죠. 그 거절을 하게 되면 임차인은 야, 네가 왜 거절하는지 증빙을 요구하게 될 겁니다. 그럼 임대인이 이것을 증빙하도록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임차인은 이 증빙이 합리적이다 판단하면 이사를 갈 것이고 실제 실거주하는지도 확인을 할 겁니다. 다만 이 증빙에 대한 주관적 해석이 달라서 분쟁 가능성이 커요. 야, 임차인은 야, 네가 들어와 산다며. 그럼 이사 간다는 증빙 꺼내봐봐. 근데 증빙할 수 있는 게 솔직히 많지는 않다는 거거든요. 야, 이삿짐센터 견적서 있을 거 아니야. 그 견적서를 낼 때도 날짜가 확정돼야 돼요. 임차인이 나가는 날짜가 확정되어야 그때 이사 견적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증빙에 대해서 주관적 해석에 따라서 분쟁이 많아질 우려가 있다는 게 이 대법원의 판결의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작년 12월 대법원에서 나온 중대한 판결이 있어요. 지금 나온 대법원 판결은요, 집주인이 실거주 목적으로 세입자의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했을 때 그 실거주를 할 것을 한다는 증빙을 그 의무가 누구한테 있냐? 지금 대법원은 임대인한테 있다고 이번에 못을 박아버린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바뀐 집주인이 실거주 목적으로 계약갱신 청구권을 거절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 그것이 작년 12월 대법원 판결에서 나왔습니다. 과연 매도하면은 갱신 거절이 가능할까요? 자, 원래 이 판결이 나오기 이전에 이랬습니다. 바뀐 집주인이 갱신 청구권 거절이 제한됐어요. 예를 들어 2021년 2월 15일 날 전세계약이 체결됐고 2023년 2월 14일 날 전세계약이 만기가 다가오잖아요. 일반적인 계약갱신 청구권 요구기간은 전세계약 전 6개월입니다. 그래서 2022년 8월 14일부터 2022년 12월 14일까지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용하는데 이 시기에 매도하잖아요.
바뀐 집주인이 갱신 거절이 불가능한 게 정부의 해석이었습니다. 그리고 전세 만기 6개월 이전에 매도해야 바뀐 집주인이 실거주가 가능했어요. 하지만 대법원 판결에서는요, 바뀐 집주인이 실거주를 희망하면은 계약갱신청구권 사용 기간 내에도 거절이 가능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자, 대법원의 보도자료 볼게요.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임차주택의 양수인도 그 주택에 실제 거주하는 경우 위 갱신 거절 기간 내에 위 제8호에 따른 갱신 거절 사유를 주장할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는 법리를 최초 명시적으로 설치하였다. 이렇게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졌어요. 임대차 3법 개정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취임 내내 계약갱신 청구권과 전월세 상한제 폐지를 주장했었거든요. 그리고 올해 5월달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임대차 3법 등 전세제도의 근본적인 변화를 추진하겠다. 그래서 연말에 무엇인가 나올 줄 알았는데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번에 총선을 이유로 퇴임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임대차 3법 개정을 위해서 연구용역을 진행 중인데 그 결과가 아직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그 결과 나온 것에 따라서 정책의 반영이 결정된 건데 아직 나오지 않아서 국토부도 따로 움직임은 보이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임대차 3법은요, 교통정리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임대인들이 이것을 싫어하는 것은 당연한 건데 임차인들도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특히 갱신 거절 사유가 굉장히 폭넓다는 거, 두 번째 갱신을 허위 거절했을 때 처벌이 너무 약하다는 거, 이게 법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민사소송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더라. 그래서 솔직히 이것을 세입자가 4년 동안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게 만든 법이긴 한데 실제 4년을 안심하고 살 수 있을 거란 확신이 들지 않는 것도 이 임대차 3법의 문제점이다. 제가 예전 영상부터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임대차 3법에 따른 부동산 시장 상황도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공인중개업소에서 많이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갱신 계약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신규 매물이 적다. 왜냐면은 집주인 입장에서 갱신 계약을 선호한다고 하네요. 세입자를 만약에 내보내고 다시 받잖아요. 4년간 보증금이 상승이 제한되는 게 싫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세입자를 연장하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사도록 유도를 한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매물이 요즘 좀 줄고 전세가격이 좀 오른 추세가 나타나잖아요. 빌라의 전세사기 피해자들의 아파트 선호도 있지만 이것도 영향이 적지는 않다고 합니다. 쇼킹부동산이 늘 강조했던 것이 있습니다. 현재는 세입자의 주거 불안이 없는 상황이죠.
자, 왜 주거 불안이 없냐? 2년 전 전세 시세 대비 큰 변화가 없거든요. 특히 일부는 전세금 돌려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계대출 통계 보면요, 전세자금 대출 규모는 축소되고 있어요. 왜? 갚아 나가니까. 자, 이런 상황에서는 착한 집주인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냥 연장해 주는 것을 가장 선호하다 보니까 임차인들한테 따뜻하게 대해줘요. 자, 근데 쇼킹부동산은 거꾸로 투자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임대인이 착해질 때가 내 집 마련할 때다. 자, 전세 가격은 계속 안정된 흐름을 갈 수는 없습니다. 언젠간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전세 가격이 크게 오르는 상황이 오게 될 건데, 그때 임대인과 임차인의 분쟁이 많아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쁜 집주인이 많아질 때 사람들은 홧김에 내 집 마련을 많이 하는데, 수도권은 매매와 전세가 같이 움직이더라. 전세 가격이 비싸서 홧김에 집을 살 때는 집을 비싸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현재 임대인이 착할 때 내 집 마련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안 그래도 복잡한 임대차 3법의 대법원 판례가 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 주변에 생각나는 지인분들이 있으시면 영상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전세로 거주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중요한 소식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